얇게 테이프를.
네, 얇게 잘라주셔서 요거를 이용하시면 돼요.
잘라요? 음, 어떡해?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여러분 베이스 컬러가 다 마른 상태에서 테이프를 붙여야 된다는 겁니다.
네, 크로스되게 붙이는 게 좀 더 예쁘겠죠?
어,
아무렇게나.
음.
자, 네, 지그재그로 두껍고 가는 선을 X.
약간은 지그재그로. 자, 이제 마술이 펼쳐집니다. 집중하세요. 여기 위에
자, 집중해 주시고요.
자,
어떻게 합니까?
마술 마술.
여기 위에 진한 컬러를 지울 겁니다.
예.
어, 이 검은게요.
블랙으로 그냥 덮어버렸습니다.
아니, 애써서 다 해놓고서 뭐 하는 거예요?
예.
어머머머, 아깝다.
뭐 하는 건지는 잠시 후에
자, 이,
예, 꼭 알려주세요.
알려드릴게요.
요거를 일 분 정도 말려주시고, 자, 이제 떼볼까요?
자, 천천히.
네. 앞쪽으로 천천히 간, 가는 거죠?
와!
와, 와,
거죠?
어허. 우와, 일단 너무 이쁘다.
그리고
아, 저 아이디어가, 예.
자,
그렇죠.
와.
맨 처음 붙이는 거가 맨 마지막에 뛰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요. 자, 와!
그 다음에 잠시만요.
예술이다.
너무 예뻐. 한 번만 더. 또 여기다가 또 액세서리
야, 몽환적이다.
야, 저래서 작품이 되네.
그러니까 선생님, 이 느낌은 젊은 친구들이, 그렇죠?
네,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뭔가 파티나 이런 데 가시면 와, 대단하겠는데요.
굉장히 좋아. 맞아요. 그러니까 전문가가 아니어도 초보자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네일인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작품 홍기는 과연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네.
어, 지금 뛰고 있습니다.
오, 아름답게 변했어요.
와, 잘하네.
그다음에
야, 이거 오만 원 돈 내도 하고 싶다.
보여주세요. 우와.
와, 정말 이쁘다.
아, 너무
이야.
우와.
예뻐요. 도 예쁘고.
예쁘다.
아,
자, 이제 프리즘 네일에서 다음 또, 예,
네. 대박이다 이거.
예쁘죠?
네.
네일 아트로 박차를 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보여드릴 아트는 공작 마블 아트인데요. 원래는 전문가용 세필 브러쉬로 해야 되는데 그거를 집에서 쉽게 할 수는 없을까 해서 머리카락을 이용해서 공작 네일 아트를 보여드릴게요.
자, 머리카락 네일. 자, 여러분 보시면요. 지금 그 작품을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변합니다.
한번 해볼까?
머리카락을 이용한 네일 작품입니다. 와, 너무나 아름답지 않아요?
뭐야, 너무 이쁘다.
야, 머리카락을 이용해가지고
저는 블랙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첫 번째 뭔가요?
네일이 또 완성이 되네요.
첫 번째는 저는 블랙으로 해볼게요.
네,
네.
블랙을 베이스로 하겠다. 여러분들 원하시는 베이스를 깔아주시면 됩니다.
네네.
괜찮아요. 지영 씨의 머리카락이 하나 필요해요.
어, 지영양의 머리카락이 하나 필요하다.
<laughs> 하나만 뽑아주세요.
아, 머리카락을 하나씩 뽑아야 돼요?
오, 자, 지선 씨 꼭 표정을 그렇게 뽑아야
자, 아니면
예, 흰머리 뽑아드릴게요, 흰머리.
되겠습니까? 자, 지금 블랙 위에 선생님께서 화이트를 잡았거든요.
자, 도트, 도트,
어, 점 찍듯이
점 찍듯이, 네,
세 개의 점을 찍었고요.
그 사이,
아, 그 점 사이에 컬러풀한 색깔을.
자, 이게 마르기 전에 바로바로 움직일 건데요.
네.
이때는 세필 브러쉬가 아닌 머리카락을 이용해서 아,
아, 지금 화면에 안 보여요, 머리카락이. 정말 잘, 예, 얇아서.
자,
자, 머리카락 이용해서.
가운데로
자, 여러분 보세요.
어머, 어머.
하트.
와.
어머, 어머, 어머.
와, 대박.
어머.
야, 야.
머리카락이 붓이 되네요. 맞죠?
네, 맞아요.
여러분, 비싼 고급 붓 대신 머리카락만 있으면 삼 분 셀프 네일이 되는 겁니다.
우와, 이거 뭐야?
일 분 만에.
아니, 이 작품은 진짜 일 분 안 걸린 것 같아요.
지금 지영양 손톱이 다른 이제 네일이 있었는데도 지금 너무 조화가 잘 돼요.
김진원 씨 진짜 이쁘게 됐어요.
진짜 이쁘게 됐,
자, 김지선 씨.
정말 이쁘게 됐습니다.
예쁘게 됐죠?
진짜 이뻐요.
이쁘네요.
근데 여성분들 보면 비싼 돈 들여가지고 이제
네.
잘 어울리는데요?
네일 아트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완전 잘 어울리는데.
정성을 들였는데 뭐 설거지를 하든지 다른 일을 보시다가 손톱에 흠이 갔어요.
맞아.
예.
아니, 이거.
그럼 이거를 다 지우기는 너무 아까워하시는 걸 많이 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괜히 여자들은요, 비싼 돈 주고 하는 거잖아요.
예.
근데 설거지 몇 번에 아니면 걸레 두 번 빨면은 요 앞부분이 다 지워져가지고 괜히 뭐 그냥 헛돈 쓰는 것 같고, 그래서 아, 다음부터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예. 다 지우기는 아깝고.
아깝고 어디 가기에는 또 뭐 어떻게 하자니 너무 지저분하고.
예. 예.
그럴 때 쉽게 감쪽같이 둔갑할 수 있는 리터치 네일 보여드릴게요.
리터치 네일.
아, 솔직히 지금 남자가 봤을 때도 약간 좀 지저분한 느낌이 있네요.
지저분해 보이죠?
까진 네일 아트
예, 예.
아, 나 진짜.
바로 보여드릴게요.
아, 너 일 많이 한 것 같기도 하고.
자, 지우지 마시고 이런 투명 매니큐어로 일단 풀칠이라고 하죠. 살짝 접착을 줍니다.
위에를
좀 반짝반짝 빛나게.
껌종이를 이용해서 사이버틱한 메탈릭 네일을 만들 거예요.
네.
꼼종이를.
자, 껌종이를 이용해가지고 리터치 네일.
껌종이.